기초 경제 상식과 용어. 오늘은 카르텔입니다. 카르텔은 동일 업종의 기업이 경쟁의 제한 또는 완화를 목적으로 가격, 생산량, 판로 따위에 대하여 협정을 맺는 것으로 형성하는 독점 형태 또는 그 협정을 말하는 경제 용어이다. 한국에서의 카르텔이란 흔히 특정 파벌이나 조직을 일컫는 용도로 사용하는데 정치 카르텔, 언론 카르텔, 경제 카르텔, 법조계 카르텔 등등 여러 가지 상황에서 쓰입니다. 경제 카르텔의 유형에는 기업들이 서로 가격을 조율하여 인위적으로 높이는 행위인 가격 카르텔, 기업들이 생산량을 제한하여 시장 공급량을 줄이는 행위인 생산량 카르텔, 기업들이 특정 시장이나 고객층을 나누어 지배하는 행위인 시장 분할 카르텔, 입찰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입찰 조건을 조율하여 특정 기업이 입찰에 유리하도록 하는 행위인 입찰 조작 카르텔, 특정 기업과의 거래를 거절하거나 제한하여 경쟁자를 시장에서 배제하려는 행위인 보이콧 카르텔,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여 가격, 판매 조건 등을 조율하는 행위인 디지털 카르텔이 있습니다. 카르텔의 문제점에는 가격 인상, 선택 감소, 품질 저하 등의 소비자 피해, 자원 낭비, 생산성 저하. 영상의 뒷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주식단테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 실전 주식 강의는 평일 오전 8시 45분에 진행되는 유튜브 주식단테 채널을 통해 무료로 강의 들으실 수 있습니다.